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찬양과 말씀을 나눌 임동현 전도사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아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축복, 축복, 축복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23장 27절에서 24장 9절입니다. 그러자 발락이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이리 와서 다른 곳으로 가도록 하자. 혹시 거기서는 여호와께서 기꺼이 네가 나를 위해 저주하게 하실지도 모르겠다. 그러고는 발락이 발람을 데리고 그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 꼭대기로 갔습니다. 발람이 말했습니다. 여기에 제단 7개를 세우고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해 주십시오. 발락이 발람이 말한 대로 해 각 제단에 숫송아지 1마리와 숫양 1마리씩을 드렸습니다. 발람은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좋게 여기시는 것을 보고 전처럼 주술에 의존하지 않고 그의 얼굴을 광야 쪽으로 돌렸습니다. 발람이 눈을 들어보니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진을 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받은 계시를 말했습니다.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이 완전한 사람이 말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전능하신 분의 환상을 보며 엎드리나 눈이 열린 사람이 말하노라. 야곱이여, 네 장막이 얼마나 아름다우며 이스라엘이여, 네가 사는 곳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마치 펼쳐진 골짜기 같고 강가의 정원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알로에 같고 물가의 백향목 같구나. 그 가지로부터는 물이 흘러넘치고 그 씨들은 많은 물 가운데 있다. 그 왕은 아각보다 클 것이며 그 왕국은 높임을 받을 것이다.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들소의 뿔과 같다. 그들이 원수의 나라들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박살내며 자기 화살로 그들을 꿰뚫는다. 그들이 숫사자와 암사자처럼 웅크리며 엎드리니 누가 감히 그들을 깨우랴. 너희를 축복하는 사람들은 복을 받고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입니다. 발락은 모압 왕입니다. 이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모압 땅 근처에 진을 치기 시작하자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예언자 발람을 불러 저주를 내려달라고 요청하는데요. 첫 번째 저주도 실패, 두 번째 저주도 실패하여 장소 탓을 하며 세 번째 저주를 위해서 장소를 이동합니다. 오늘 말씀 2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고는 발락이 발람을 데리고 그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 꼭대기로 갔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발락과 발람이 세 번째 저주를 위해서 광야가 다 내려다 보이는 브올 꼭대기로 올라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람이 시킨 대로 발락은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언을 하는데 발람에게 보이는 예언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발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결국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선언하기로 결심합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한 발람은 이스라엘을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왕성하게 번성하고 강력한 힘을 지닌 민족이 되리라고 축복하게 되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가 축복을 받고 못 받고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아니냐에 달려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악함이 더욱 좋아 보이고 그것이 정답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좋아 보이는 것이지 정답처럼 보이는 것이지 정답이 아닙니다. 정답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곁에 머무는 것입니다. 새벽나라 친구들 모두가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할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축복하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언제나 기다리시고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더욱 하나님과 가까이, 말씀과 가까이 하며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축복을 주시는 주님이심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축복을 알게 하시고 은혜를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